네, 안녕하세요. 어, AP투자연구소 장동현 전략팀장입니다. 오늘 함께 살펴볼 종목은 어, 버킷스튜디오 되겠습니다. 버킷스튜디오 코드번호 공육육사일공 되겠고요. 현재 시점은 이천이십일 년 시월 십사일 열한 시 삼십구 분 지나가고 있는 시점 되겠습니다. 일단 버킷스튜디오가 지금 현재 어, 오징어 게임 관련주라고 좀 보고 있습니다. 오징어 게임 어, 관련주. 관련주 이제 오징어 게임에 제작을 했던 이제 황동혁 어, 감독이 감독이 이제 시즌 투에 대해서 조금 얘기가 솔솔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다시 한번 하락을 했고, 그 다음에 언급이 나오면서 다시 한번 반등을 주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리고 쇼박스입니다. 쇼박스. 쇼박스도 조금 버킷스튜디오랑 같은 그런 맥락으로 보시면 되고, 어, 전체적으로 이제 어, 수급이 조금 들어오면서 독수리 패턴이죠. 장대 음, 양봉 하나 남겨놓고 개인 투자 물량을 받을 수 있게끔 그렇게 어, 물량을 좀 빼고 있는 그런 모습이에요. 그러면서 거래량도 어, 줄어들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오징어 게임 제작설 솔솔 버킷스튜디오 육 퍼센트대 상승이 나오고 있죠. 보시면은 어, 전 세계적으로 인기몰이를 하고 있는 넷플릭스 오리지널 오징어 게임 시즌 투 제작 가능성에 언급된 게 주가에 영향을 준 것으로 보이고 있는데요. 어, 버킷스튜디오는 오징어 게임의 주연인 배우 이정재의 소속사 아티스트 컴퍼니 지분을 십오 퍼센트 보유하고 있어서 오징어 게임 관련주로 지금 현재 꼽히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앞서 황동혁 오징어 게임 감독은 한 외신과 인터뷰에서 오징어 게임 시즌투를 하게 된다면 경찰의 문제에 초점을 맞추고 싶다고 밝힌 바 있는데요. 어, 배우 이정재도 한 언론 인터뷰를 통해 시즌투가 제작이 된다면 어떤 역할을 맡고 싶냐는 질문에 저도 사실 기대된다, 답한다라고 얘기가 하고 있죠. 그래서 지금 현재 어, 이정재의 물가가, 이정재의 주가가 상승을 하고 있죠. 이정재, 이정재 누굽니까? 어, 보자. 이정재. 아, 아티스트 컴퍼니 신장이 백팔십이고. 어, 멋있네요. 그쵸? 음. 할인 이정재 앞서 라면 시장 진출. 뭐야, 그럼 라면값 올라가겠는데 주가? 어딥니까? 농심입니까? 오뚜기입니까?
그것을 얘기해 달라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 어, 왜 이렇게 안 켜져요? 그쵸? 아, 이게 인터넷이, 어, 보아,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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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 봐봐. 하림에서 하림. 어, 하림이네요. 하림이, 하림이 십사 일 육수라면 더 미식 장인라면을 출시한다라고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십사 일 오늘이네요. 그쵸? 어, 보자. 일반 라면이 스프, 금말 스프를 만들기 위해 육수를 건조하는 과정에서 훼손하는 재료 본연의 맛향을 살리기 위해 노력했다. 어, 나트륨 양도 기존 라면보다 훨씬 적은 천사백삼십 밀리그램. 하림은 이번 광고 모델로 넷플릭스 드라마 오징어 게임 주인공 이정재를 내세웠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장인라면. 와우, 대박이다. 잘됐다. 라고 보시면 되겠고. 어, 전체적으로 이제 보시면은, 어, 한방 칠 것 같다라는 그런 느낌이 계속적으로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 이 시즌 투가 언제쯤 이제 촬영이 들어간다, 그렇게 좀 일정적인 그런 부분이 나오게 된다라고 한다면, 어, 주가는 일단, 어, 전고점을 뚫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거래량이 터지지 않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어, 매집이죠. 매집. 개인 투매 물량만 음, 나오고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 어, 호가창을 보시면 오늘은 조금 올라가기가 조금 힘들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이제 매도 잔량이 마, 많이 없기 때문에 좀 못 올라갈 것이라고 저는 보고 있고, 어, 실적주로도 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전체적으로 좀 좋은 종목이 아닐까. 그리고 유통주수도 그렇게 많은 편이 아니고 가볍고요. 그리고 시가총액 천팔백팔십삼억으로 어, 역시 어, 가볍다. 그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프로그램 오늘 사고 있습니까? 프로그램이 전체적으로 팔고 있네요. 어, 외국인이 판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외국인이 파니까 주가가 조금 민기적 민기적 거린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전체적으로 이제 차트를 보시면은 매물대가 어, 매물대가 이제 사천오백 원 정도에 있어요. 그래서 샀던 사람들이 많이 모여있던 사람들이 사천오백 원이기 때문에 사천오백 원을 단기적으로 깰 때 여기가 좀 매수 타이밍으로 좀 될 수 있지 않을까, 어, 그렇게 좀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냥 막 사는 게 아니죠. 막 사는 게 아닙니다. 매물대를 보고 사세요. 매물대를 보고. 그래야 어, 좀 손절이 나가는 그런 물량들이 전체적으로 적지 않을까, 그렇게 좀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버킷 어, 스튜디오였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에이피투자연구소에서 매일매일 무료 추천 종목 드리고 있습니다. 어, 에이피 네이버에서 에이피투자연구소를 들어오시면요, 저희가 이제 초록색으로, 어, 반짝반짝 빛나고 있는 이천이십일 년 무료 추천 종목을 클릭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클릭을 하시면 저희가 이제 화요일날 무료 추천 실시간, 어, 종목 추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실시간으로 종목 선정에 대해서 좀 어려우신 분들은, 어, 들어오셔가지고 한번 받아보실 수 있도록 저희가 도움을 드리고 있고요. 어, 보시면은 이제 여기서 이제 매매에 대한 이런 얘기들, 어, 무료 추천 종목 공지사항을 꼭 한번 읽어보셔가지고 꼭 수익을 내실 수 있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가 그리고 이제 공식 어플을 출시를 했습니다. 에이피투자연구소 무료 추천 테마주 검색기입니다. 요것도 솔직히 다른 데 가면은 거의 뭐 한 삼백만 원, 오백만 원 일 년 동안 내가지고 쓸 수 있는 그런 어플인데, 요거 저희가, 어, 공짜로 지금 현재 무료로 배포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사용하시기에 편리할 수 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저희가 이제 에이피투자연구소에서는 장전 브리핑, 미국에 대한 시황을 전체적으로, 어, 말씀드릴 수가 있고요. 요거를 한번 읽어보신다라고 한다면 주식을 좀 더 쉽게 그리고 정확한 방향성을 길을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이제 에이피투자연구소 카톡 친구를 혜택을 받아보시면은 저희 주식 강의, 어, 무료, 어, 무료 자료 제공, 그리고 에이피투자 각종 이벤트 자동 참여, 그리고 예측 분석 자료 제공까지도 충분히, 어, 볼 수가 있다. 어, 아홉 시가 되면은요, 요렇게, 어, 두 종목 정도 이렇게 추천을 해드릴 수가 있고, 장에 대한 이런 선택에 따라서 추가적으로 세 종목이 됐건 네 종목이 됐건 거의 요렇게 한두 종목은 무조건 최소 추천을 하고 있다. 어, 여기 보시면 이제 흥구석유를 추천을 하였는데요. 어, 십이 점 일일 퍼센트에 대한 수익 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요런 종목들 받아보실 수 있게 지금 바로 전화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에이피투자연구소였습니다.